안녕하세요, 모야입니다. 오늘 갑작스럽게 3월 18일 목요일에 산리오 업데이트 외에 다른 업데이트 내용이 있다는 게 공개가 됐습니다. 먼저 이번 1.9.0 업데이트는 3월 18일 오전 10시에 진행이 됩니다. 리얼타임으로 먼저 게임 맞춰놓는 거 잊지 마세요. 첫 번째 업데이트, 우리 모두가 알고 있듯이 산리오 캐릭터와 아이템이 추가가 되는 거죠. 이건 원래 우리가 알고 있었던 거니까. 두 번째, 부활절 이벤트. 이번 부활절 이벤트는 3월 28일 일요일부터네요. 4월 4일 부활절 날이 될 때까지 땅, 풍선, 강이나 바다, 나무, 돌에서 이제 계란들이 쏟아져 나올 겁니다. <laughs> 이번에도 역시 달걀을 모아가지고 DIY를 해야 된다고 하는데요. 작년과 같은 DIY인지 바뀐 게 있는지는 구체적인 언급이 없어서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3월 28일부터 4월 4일까지 너굴 상점에서 매일 부활절 관련 가구들을 판매한다고 합니다. 일단 이거 하나만 공개가 됐는데요. 귀엽긴 한데 과연 어떤 종류가 몇 개나 더 있을지 그거는 뭐 업데이트가 돼봐야 알겠죠? 그리고 계절 상품으로 만우절템이 추가가 됐습니다. 하, 방구 쿠션 <laughs> 이게 추가가 된 것 같아요. 안 주면 왜 방구 끼는 소리 나는 그런 쿠션 있잖아요. 3월 26일부터 구매가 가능하고 4월 1일까지 판매가 된다고 합니다. 색상이 여러 가지라고 하는데요. 아, 근데 만우절에 대한 내용이 이것뿐인데 설마 이벤트 없이 이렇게 지나가나? 아트 고양이 안 돌아오고? 미쳤니 닌텐도? 또 다른 계절 아이템은 바로 무도회 아이템들입니다. 왜 그 미국, 영국의 졸업 파티, 프롬이라고 하죠? 그거 관련 아이템이라고 하는데 <laughs> 이 무도회 어깨띠, 약간 미스코리아 같은데? 그리고 무도회 벽과 바닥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식목일 기념템이 있네요. 웬일로 우리나라 템들을 이렇게 자꾸 챙겨주지? 우리가 불만이 많다는 걸 알고 있나? 근데 그 불만을 좀 이상한 방법으로 해결을 해주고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4월 5일 식목일을 맞아서 개나리가 추가가 <laughs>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화분에 심겨진 개나리인데요. 요거 뽑아가지고 땅에 심으면 안 되나? 4월 1일부터 10일까지 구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 너굴 쇼핑에서 가능하겠죠? 마지막 시즌 아이템은 지구의 날 기념 아이템입니다. 4월 22일 지구의 날을 기념해서 멋진 이 커다란 지구의가, 그러니까 지구본이 4월 15일부터 추가가 된다고 하고 22일까지 구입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드디어 드디어 우리가 그렇게 목매달고 기다렸던 바로 그 업데이트 이번에 나왔습니다. 정말 이번에 진짜 다 별론데 이거 하나 진짜 최고야. 바로 마이디자인 관련된 업그레이드입니다. 마이디자인 프로 플러스가 너굴 포털에 등장을 하고 우산, 부채, 깃발, 그리고 얼굴 간판 디자인이 가능해졌습니다. 오, 신박한데요. 게다가 마이디자인 칸이 대폭 늘었습니다. 기본 마이디자인 칸이 50개, 그리고 마이디자인 프로 칸 50개가 더 늘어서 각각 100개씩 저장을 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와, 100개 장난 아니다 진짜. 이제 원 없이 쓸 수 있겠네요. 그리고 에이블 시스터즈에 가야만 마이디자인을 고치거나 찾을 수 있었던 게 바뀌어서 너굴 포털에서 마일리지로 마이디자인 쇼케이스, 이게 한국어로 번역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요걸 구입을 하면 스마트폰, 게임 내 스마트폰으로 마이디자인을 바로 검색하고 다운받을 수 있게끔 바뀐다고 합니다. 아, 이거 진짜 좋네요.
자, 그리고 정말 <laughs> 정말 불안하기도 하고 좀 되게 어이가 없는데 1주년 기념 이벤트가 아니라 아이템이 나왔어요. 역시 상대는 닌텐도인가? <laughs> 네, 1주년 기념 케이크를 이번에 업데이트를 받으면 <laughs> 우편으로 보내준다고 합니다. 야, 진짜 닌텐도 미쳤냐? 그 외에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 가입자들을 위해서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 아이템을 구입할 수 있게끔 했다고 하고요. 마지막으로 스마트폰 너굴 포털 어플이 3월 말에 바뀐다고 합니다. 하루에 한 번 이게 접속을 하면 너굴 포인트라는 게 적립이 된다고 하는데요. 요걸 모아서 게임 내 아이템으로 바꿔가지고 모동숲 게임에서 받을 수 있게끔 한다고 해요. 여기 보시면 못 보던 이런 포스터도 있고 신규 아이템들을 이쪽으로 배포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어쨌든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 가입자들만 가능한 서비스라 온라인에 가입한 사람과 안 가입한 사람의 차별을 좀 이렇게 또 두려고 하는 것 같네요. 그죠? 네, 여러분, 저 오늘 솔직히 마이디자인 빼고는 너무 좀 허탈하고, 또 아이템만 던지고 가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너무 좀 황당하네요. <laughs> 자, 솔직히 만원짜리 이렇게 나올 거라고는 진짜 상상도 못했습니다. 네, 이건 진짜 아닌 거 아닌가? 그리고 1주년 정말 이게 다일까? 근데 아직 2.0이 남아있으니까, 그게 1주년 이벤트는 아니더라도 2.0이 있으니까 저는 희망회로를 좀비처럼 돌려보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닌텐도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진짜 이건 아니다. 진짜 닌텐도 <laughs> 정신 차리자. 닌텐도 미쳤니 진짜? 네, 자, 여러분 이번 업데이트 어떻게 생각이 드시나요? 어떻게 해야 되지? 잘 모르겠네. 충격 너무 너무 황당해서 할 말이 없네요. 네, 그럼 일단은 저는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